안녕하세요.
우리 준이는 뭘 열심히 하세요?
고강우TV입니다. 오랜만이죠?
고강우TV의
오늘 벌써 토요일입니다. 토요일이.
토요일이 뭐야?
<laughs>
맛있게 먹으세요. 이거 뭐야?
오늘 할 컨텐츠는 바로 여기입니다.
오빠가 만든
지금 우리 할머니랑 할아버지가 지금 있는데요. 자, 여기에 오늘은 뭐를 할 거냐면, 자, 저가 많이 모은 카드를 이제 좀 하는 겁니다. 여기 엄청 많죠? 카드, 카드, 카드. 리리리리리리리리리리. 자, 저가 한 개를 나눠드릴 수가 없습니다. 바로 뭐냐면,
이제 뭐 코딩은 뭐 이제 기본적으로 국민 교육 기본 교육에 다 들어간 거지.
요 싱이스를 가지고 싶은 친구들은 댓글로 한번 해보세요. 자, 그러면 안녕. 한 개를 더 뽑아가지고 중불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. 자, 그러면 이거를 한번 이렇게 댓글로 나눠 드릴 거예요. 그래가지고 저걸 엄마랑 아빠가 이렇게 해줄 건데요. 네, 이 요싱이스 저희가 아껴 이렇게 좀 보관했다가 좀 나눠드릴게요. 알았죠? 그러면 바이. 안녕. 안녕. 아, 잠시만. 근데 여러분, 이렇게 끝나면 너무 조금이잖아요. 그래가지고 저희 집이 어디냐면, 아, 이거는 못 알려주면, 아, 알려주면 다음에는 이 솜사탕 기계를 한번 해보겠습니다. 그러면 바이. 우.